사랑의 서약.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설레게 하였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나는 참다운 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뒤에 서 있겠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당신만을 위하며 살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사랑의 서약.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쳐 아플 때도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두 손 마주잡고 있, 있던 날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을 알기에 어떠한 경우라도 지혜와 현명함으로 당신의 뜻을 존중하며 신뢰하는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너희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축복한다. 너희는 평생을 함께할 사이이고 평생의 반려자로 서로를 선택한 사이이다. 서로의 자존심의 무게는 낮추고 자존감의 무게는 높여주어라. 언제든지 나 자신보다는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해 주기 바란다. 대화를 많이 하고 표현에 인색하지 말아라. 오늘 이 순간부터는 항상 부부라는 걸 잊지 말고 서로 존경하며 사랑하며 대화하는 시간을 소중히 생각하거라. 끝으로 너희들에게 어려운 시간을 내주신 귀한 분들의 축하와 축복이 헛되지 않도록, 또한 자식들이 결혼을 해서 아들, 딸 낳고 행복하고 평안하게 사는 것을 보는 것이 노년의 보람이고 행복한 삶인 부모님들의 바람을 너희들이 행복하고 예쁘게 살아가면서 충족시켜주리라 믿는다. 서로 아껴주고 신뢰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기 바란다. 사랑한다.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일 신부 아버지 김희수.